예, 우리가 살아가는 게 만만치가 않습니다. 뭐 그리고 형편이 괜찮은 분들은 그나마 그래도 저승보다 이승이 낫다고 어, 이승을 살아가는 게 참 음, 괜찮게 생각될 수도 있겠으나, 또 형편이 그렇지 못한 분들은, 어려운 분들은 정말 어렵게 살아가거든요. 사는 게 정말 죽지 못해 산다는 말이 있잖아요. 그렇게 힘들게 살아가는 분들도 참 많습니다. 자, 그런데 부처님께서는 어떻게 말씀을 하셨느냐? 다 네 업이다. <laughs> 그러면은 굉장히 허탈해지죠. 어. 아, 다 내 업이라 그러면은 뭐 도대체 이건 뭐 어떻게 살아가란 말이냐. 아. 근데 알고 보면 다 자, 자업자득이야. 근본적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제일 중요한 거, 불교란 게 뭐예요? 불법이라는 것은 해탈을 하는 거잖아요. 해탈을 하는 것은 괴로움에서 벗어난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러니까 괴로움에서 벗어나려면 괴로움에, 괴로움이 왜 생기는가를 우리가 먼저 알아야 되잖아요. 괴로운 게 보통 우리가 이제 욕심에서 비롯된다. 그런데 그거를 실제로 이렇게 체감적으로 느끼질 못해요. 예. 그러니까 그거를 알지 못하니까 자꾸 이제 욕심을 더 부리게 되고, 욕심을 더 부리게 되면 또 그 인과로 괴로움이 다가오고, 또 괴로움이 다가오면 더 그냥 그걸 벗어나기 위해서 더 큰 욕심과 또 잘못된 생각을 하게 마련이죠. 아까 그 동안거 우리 스님들이 참선한다 그랬잖아요. 스님들이 참선하는데 에, 무단히 그냥 앉아서 버티는 게 아니고 이유가 다 있단 말이죠. 왜냐하면 거기서 자꾸 이제 욕심이 생기기 때문에 그 욕심을 없애야 결국은 에, 괴로움이 없는 해탈된 마음이 된다. 그래서 이제 그 나머지 그것까지 다 버렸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마음속에 있는 욕심이 남아 있으니까 그거를 이제 그것마저 다 버리려고 이제 수행을 하죠. 어, 근본적으로 이제 그 업식이라 그러는데 내가 가지고 있는 습이에요. 습. 습이라고 하기도 하고 업식이라고 하기도 하고 업장이라고 하기도 하는데, 요것이 마음대로 잘 안 돼. 예. 정말 마음대로 잘 안 됩니다. 부처님께서 수타니파타에 보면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 그랬잖아요. 그게 무슨 말씀이냐면 내 업은 어, 도와, 남의 업을 도와줄 수도 없고 내 업을 남의 도움으로 없앨 수도 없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스스로 업을 없애야 돼. 그 업이 뭐냐 하면 이제 한마디로 기분이야, 기분. 기분이 좋고 나쁘고. 기분 좋으려고 하는 게 이제 즐거움, 또 기쁨, 또는 뭐 행복 이런 거잖아요. 예. 자, 그런데 괴로움을 없애기 위해서 즐거움을 찾고, 즐거움을 찾으려고 하니까 괴로움이 따라붙고, 이제 이렇게 되는 거예요. 마음이란 게 그렇게 이제 구성이 돼 있어. 예. 이 좋은 것, 기분 좋은 것, 즐거운 것, 행복한 것, 이것을 찾으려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러 가지 이제 우리가 살아가는 가면서 이제 행동들을 하는데, 이 기분 좋은 것은 그냥 기분 노력한다고 기분 좋은 게 아니고 기분 좋은 것에 대가가 따르는데, 그 대가를 우리 이제 그 저 부처님 말씀에 의하면 그걸 인과라고 그래. 인과라. 좋은 것이 있으면 싫고 나쁜 것이 반드시 있는 거죠. 이제 동전의 앞뒷면과 같이 두 가지를 업이라 그러고, 이 업을 우리의 마음이라고 그래요. 어. 그러니까 이게 이제 기분 좋은 때가 있으면 기분 나쁜 때가 반드시 오고, 또 기분 좋은 만큼 기분 나쁜 질량만큼 생긴다. 이 두 가지의 마음을 완전히 벗어난 것을 해탈이라 그러고, 그거를 부처님 또는 보살, 아란이라고 그래요. 이제 우리가 업이 크, 큰 사람이 있고 업이 작은 사람이 있잖아요. 근데 업이 큰 사람들은 보통 기분 좋은 업이 커요. 대신 또 기분 나쁜 업도 커요. 그 두 가지 업이 큰 사람을 업이 크다 그러고, 두 가지 업이 사라진 분을 부처, 부처님이라고 그래요. 이 업을 없애려고 하는 것이 이제 업장소멸이잖아요. 그러니까 업장소멸이 돼야 결국은 괴로움이 안 나타난다, 고통이 안 나타난다 이 말이에요. 어, 각자 나름대로 이제 열심히 노력해서 뭘 성취하려고 한다고요. 성취하려고 한다는 것은 뭐예요? 내가 원하는 것을 얻으면 기분이 좋아지고 행복하다고. 근데 문제는 이 기분이 좋은 만큼, 행복한 만큼, 그만큼의 괴로움이 또 똑같이 생긴다. 그걸 업이라고 그러고 그걸 인과라고 그래요. 업보라고 그래요. 내가 보고 듣고 하는 이 대상들을 현상계라고 그러잖아요. 이 현상계는 그냥 인연 따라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연기할 뿐이에요. 이렇게도 변하고 저렇게도 변하고, 어? 서로 영향을 주고받고 하면서 어, 생로병사하고 성주개공할 뿐이야. 예, 여기에 뭐 좋고 나쁘고가 없어 사실은. 그래서 무상이라고 그래. 무상. 변할 뿐이야. 변할 뿐이야. 그 변하는 것도 결국은 결국은 그냥 생로병사 성주개공해서 계속 윤회할 뿐이다 이 말이에요. 어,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이 현상계를 보고 뭐 그거 그 무상이다. 그거 뭐 어, 무상이고 무아다. 그러니까 공이다 결국 공. 거기에 뭐가 옳고 그르고 뭐가 좋고 나쁜 것이 있겠느냐. 그거를 보고 좋다 나쁘다, 그걸 보고 옳다 그르다 라고 생각하는 건 나란 말이에요. 나. 천 꽃을 놓고도 보는 사람의 마음에 따라서 다 다르잖아요, 기분이. 여러분들이 반드시 생각해야 될 게 이 세상이 돌아가는 것, 그리고 내가 만나고 헤어지고 내가 이 보고 듣고 하는 이 모든 대상, 이 현상은 그냥 연기의 과정일 뿐이다. 그 어떤 현상이 일어나더라도 거기에서 초연해야 돼요. 부처님께서는 그래서 집착하지 말아라. 어디에도 집착, 머무르지 마, 집착한 마음을 머무르지 말아라. 응무소주 이생기심, 예? 집착하지 말아라. 왜? 그거는 다 인연 연계에 의해서 이렇게도 되고 저렇게도 되기, 되기 때문에 문제는, 문제는 그걸 보고, 그걸 보고 내가 좋다 싫다 하는 내 마음, 아까 말한 나의 업식, 업, 나의 감정, 이게 문제, 이게 문제야. 이 세상이 돌아가는 것과 이 연기의 현상과 나의 마음, 나의 감정을 분리를 해야 돼. 이게 이제 진짜 수행이에요. 그래서 해가 뜨면 아, 해가 뜨는구나, 해가 지면 해가 지는구나 해야 되는데, 해가 뜨니까 너무 좋아. 해가 지니까 아, 왜 해가 지고 저 어두워지고 저, 에? 그건 내가 기분 나빠진다고. 그렇게 되면, 그러면 해가 뜨면 뜨는 대로, 지면 지는 대로, 어, 또 파도가 이렇게 세면 센 대로 보고, 또 파도가 잔잔하면 잔잔한 대로 그냥 봐야지. 파도가 잔잔해서 좋으니까, 좋으니까 태풍이 불면 싫어지는 거지. 자, 그래서 이 세상이 벌어지는 이 현상과 내 마음은 분리를 해야 된다. 그래야 내가 편해집니다. 내 마음이 편해져. 예. 자, 행복이 예를 들어 한 근이다. 근수로 치면 한 근이다. 그럼 불행도 한 근이에요. 이게 인과의 법칙이에요.
이게 다만, 다만 전생과 금생과 내생에 의해서 그게 이제 조금씩 나누어져 달라져요. 어? 그러니까 전생에 좋은 사람은 금생에 나쁠 수 있고, 금생에 나쁜 사람은 내생에 또 좋을 수도 있고, 예. 그 업의 양은 똑같아요. 업의 양은. 그러니까 좋은 것이 만약에 백 킬로그램이다. 그러면 나쁜 것도 백 킬로그램이야. 다만 좋은 것이 나타나는 시간과 나쁜 것이 나타나는 시간이 다를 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때는 예기치 못하게 불행한 일이 있겠죠. 있, 있죠. 예기치 못하게 괴로울 때가 있죠. 예, 그거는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내가 전생에, 내가 지나온 과거에 좋은 일, 즐거운 일, 기쁜 일, 행복한 일이 있었기 때문에 그 인과의 과보로 지금 그것이 괴로움으로 나타난다. 이렇게 보면 정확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데 여러분들이 온갖 일들이 많이 나타날 거예요. 그래서 아, 부처님께서는 어, 어떤 좋은 일이건 나쁜 일이건 거기에 집착하지 말아라. 아, 거기에 마음을 머물, 머무르면 안 된다. 왜? 기분이 좋았다 그러면 기분 좋은 만큼 기분 나쁜 인과가 생기기 때문이다. 문제는 나의 괴로운 업이 그 시간에 나타날 때가 되었다 이 말이에요. 나의 괴로운 업이, 내 마음의 업이 괴로움이 생길 때가 되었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설사 기분 좋은 그러한 일이 이 남들이 보기에는 다, 남들은 다 기분 좋은데도 나는 기분이 나쁜 거예요. 나의 기분 나쁜 업이 나타날 때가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살아가는 데 있어서 온갖 기분 나쁘고 좋지 않고 괴로운 일들이 일어날 때, 그때는 여러분들은 그 즉시, 그 즉시 아, 내가 기분 나쁜 업이 지금 생길 때구나 하고 생각해야 돼요. 그래서 마음을 추스려야 돼. 더 이상 기분 나쁜 생각을 하지 말아야 돼요. 한꺼번에 기분 나쁜 일이 벌어지는 것을 공업이라고 그래요. 공업. 예, 기분 나쁜 고업이 한꺼번에 일어났다. 그걸 공업이라고 그래요. 물론 기분 좋은 것도 마찬가지죠. 다 같이 함께 기뻐하고 함께 행복해지는 시간, 다 함께 하는 것도, 그것도 이제 공낙업이지. 공낙업, 공업이죠. 그것 또한. 그렇게 되면 이제 저절로 육바라밀이 생기거든요. 어, 호시, 지계, 저절로 지계하게 되고, 저절로 인욕하게 되고, 저절로 정진하게 되고, 저절로 선정이 되고, 저절로 지혜가 나타난다. 그래서 이, 이 육바라밀 그, 우리가 어, 그렇게 되기 위해, 위한 염원에서 우리 중생들도 따라서 해야 되고, 이제 금방 말씀드린 대로 업장소멸이 완전히 돼서 보살이 되면 저절로 보살행이 일어나게 되는데, 그 보살행이 바로 육바라밀 행이 된다. 그래서 보시, 지계, 인욕, 그러니까 <clears throat> 웬만한 거는 기분 나쁜 일이 벌어지면 그때는 이제 인욕행을 해야 돼요. 그때는 참아야 돼요. 예. 이게 한 번 화를 냈다, 한 번 기분이 나빴다 그러면 한 번 화를 내고 기분 나쁜 것이 장식에 딱 축적이 되어 있다가 시간이 딱 되면은 기분 나쁜 일이 딱 벌어져 가지고 화가 나고, 어, 성질이 그냥 있는 대로 다 이제 나는 거지. 기분이 그냥 진짜 나빠지는 거죠. 미쳐버리는 거야 그냥 막. 예? 그 어떤 사람은 지 머리를 지가 쥐 뜯고 난리. 예? 우리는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다 머리를 깎았잖아요. 예. 예. 어쨌든 그럴 때는 아, 이게 나의 업이구나. 아, 이게 나의 업이구나 정말. 그래서 남을 탓한다는 것은 그거는, 그거는 정말 우스운 얘기예요. 그거는 원래 그렇게, 그렇게 될 수가 없어. 다 자기 스스로 자기 업 때문에 일어나는 일들이지, 뭐 남들이 어쩌고 저쩌고 남들이 행동하고 이러쿵저러쿵 하는 것도 다 그거는 연기의 현상이에요. 그래서 살아가면서 웬만한 일은 그냥 아, 연기법이다, 인연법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러려니 하고, 어? 그래서 항상 마음을 침잠하게 해가지고 평화롭게 해야 돼. 마음을 평화롭게. 그래야 업장소멸이 되고 그래야 나쁜 일이 안 생겨요. 예. 자, 그래서 어, 살아가시는데 웬만하면은 어, 그러려니 하면서 이해하고 남 탓하지 말고, 그리고 본인의 그 감정, 업장을 에, 점점 점점 줄여 나가셔야 돼요. 그래야 어, 그렇게 하려면 육바라밀, 육바라밀 행을 반드시 해야 되고, 보시를 하라는 이유가 바로 그게 뭐 절에서 뭐 잘 먹고 잘 살라고 보시하라고 하는 게 아니고, 절에 이제 이렇게 보시하는 것은 법보시가 최고라 그랬잖아요. 뭐 무예시, 뭐 재보시도 있고 다 좋은데, 법보시라는 것은 어, 부처님의 이 거룩한 진리의 법문을 많은 중생들이 알므로 해가지고 스스로 각자 개개인이 다 마음을 평안하게 해라, 해탈해라, 그런 의미에서 이런 법당이라 부처님 모시고 이렇게 불공도 하고 법회도 하고 이런 모든 것을 통해서 이제 중생들에게 전법하는 거죠. 그, 에, 내년에는 기도를 열심히 하시고, 그 내 스스로의 마음을 어, 잘 이렇게 관리할 수 있도록 나의 내공을 기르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 것이고요. 기도하면서 이제 이런 법, 부처님 말씀을 정확하게 이제 알아야 되고, 그걸 또 살아가면서 지켜야 돼. 화두를 챙겨야. 화두 챙기는 거 잊지 마시고요. 예, 화두를 부처님, 에, 연기법과 인과법, 예? 에, 세상을 그냥 그러려니 하고 보는 것, 그리고 내 마음의 감정을 자꾸 추스리는 것, 뭐 잘, 저, 네가 원래 내가 원래 맛 잘 잘못을 자꾸 시시비비 하지 말고 그러려니 하고 마음을 스스로 평안하게 하는 것. 그래서 그리고 이제 육바라밀 행을 열심히 하는 것. 아시겠죠? 예. 이제 내년에는 여러분들이 요, 요것만 잘 하시면 내년 동지 때는, 예? 내년 동지 때는, 내년 동지에 또 볼지도 모르겠네. 내년 동지 전에 제가, 제가 부처가 돼버리면 잘 못 <laughs> 볼걸. 내년 동지 때 다시 뵙고 건강한 모습으로, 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